자, 제가 오늘은 영상을 킨 이유는 이게 제가 저번에 이제 봉화에서 뭔가 낭충이 심하다 그랬잖아요. 여왕을 다 잡고 한맥벌을 집어넣었는데 이게 낭충인기가 있어서, 낭충이 있어서 제가 이제 기존에 있는 여왕을 잡고 이제 한맥벌을 넣었어요. 근데 분봉 처리 시기, 분봉 시기라서 지금 그러고 나서 제가 최근에 열어봤더니 여왕이 바뀌었어요. 여왕이 바뀌니까 지금 바뀌어가지고 이게 낭충이 문제가 뭐냐면 양봉에도 낭충이 있어요. 있대요. 있는데 낭충에도 양봉이 있으면 걔네들은 이제 심하지가 않는 거예요. 조금만 빼내다 치유가 되거나 뭐 이제 데미지를 별로 안 먹는데, 이 토종벌은 낭충이 오면은 일단은 애벌레를 빼내기 때문에 복구가 안 돼요. 기존에 있는 군사 죽어나가는 양보다 복구가 안 되는데, 지금 이거는 제가 여왕벌 애벌레를 빼내서 기존에 빼내가지고 제가 벌 폐기를 하려다가 그 한맥벌 이제 주신 게 여분이 생겨서 제가 그거를 안 넣었더니, 아, 저 뭐야, 저 여왕을 잡고 했더니 지금 이거는 여왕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그전에는 기존에 갖고 있던 봉판에서는 애벌레 빼냈어요. 몇 개씩 빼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안 되겠구나 싶었다가 지금 여왕을 바꿔주고 나서 지금 이 상태가 됐어요. 보시면 뛰면 안 될 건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붙여. 얘네들 토종벌이 되게 웃긴 게 습성이, 아이고, 아이고, 소리도 그냥, 아이고, 씨, 떨어지도 않아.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지금 보시면, 지금 웅웅거려. 어이, 저, 씨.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면 복구 괜찮은 거죠. 지금 보세요. 이렇게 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치유가 된 게 아니라 벌을 바꾸니까, 아씨, 이거 어떻게 이렇게 붙여놨네? 아, 딱 붙여놨, 딱딱 붙여놨어. 뛸 수가 없게 붙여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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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진짜로. 자, 보시면, 미안, 미안, 미안. 튕겼다, 튕겼다. 보시면, 아우, 씨, 어떻게 이렇게 붙여. <laughs> 뺄 수가 없어, 뺄 수가. 다 딱딱 붙여놔가지고. 지금 이 정도 되면 제가 보기에는 저 낭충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자, 보세요. 아, 지금 안, 이게 또 뛰고 싶은데 지금 이제 한참 이제 분봉, 양봉 분봉 처리를 해가지고 꿀냄새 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 저 안에 보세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낭충은 이랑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상태. 한맥벌 넣은 벌이에요. 이게 낭충이 왔던 벌을 기존의 걸 잡고, 그때 이제 분봉 처리니까 제가 이제 분봉 시기가 되니까 이제 좋은 게 뭐냐면 그때 되면 이제 성공률이 되게 높잖아요. 사실은 이 교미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그때 그냥 딱 판단에 여왕을 잡고 그냥 혹시 몰라서 내버려 뒀는데 또 이렇게 또 잘 나가네요. 잘 나가고, 이 아래도 보시면 요게 뭐? 아, 근데 이것도 입구를 바꿔줘야 되겠네. 입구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입구를 좀 쫓겨났는데 입구 좀 바꿔주고. 요거 같은 경우도 얘는 증상은 없었는데 그냥 여왕벌만 바꿔서 한맥벌로. 요즘 갖고 온 것들이 다 봉화에서 갖고 오면서 여왕을 다 바꾼 거예요. 그냥 기존에 있는 여왕을 다 바꿨는데 여긴 또 틀리네. 여긴 또 틀리네. 여긴 또 꽉 찼네요. 여기까지. 벌이. 이러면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리고 되게 이거 생각보다 토종벌은 이거 잘 안 먹어요. 설탕. 여기가 뭐 풍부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설탕만 주면 뭐 환장하게 달려들듯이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의외로 잘, 이거는 저 병증이 없었지만 내가 갈아 놓은 거고, 얘는 병증이 있는데도 이제 좀 빼다가 제가 이제 신경을 못 썼더니 또 와서 봤더니 또 이렇게.